아, 아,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오 방송 시작합니다. 네. 아, 항상 저거 마이크 연결하는 걸 깜빡하는 것 같아. 오늘 나온 던전은 다 돌았고요. 내일 개방한다고 해갖고 뭐 그냥 있고, 일단 그냥 던전 한번 돌고 그 다음에 어느 분한테 초콜릿 드려야 되나. 던전 한번 돌고 스토리 한번 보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이분도 오래됐어. 초콜릿 줘야 돼. 오늘도 뭐 별일 없이 일만 하다 하루가 갔습니다. 아, 어, 약간 뻐근하네. 졸리기도 하고. 아우. 긴장이, 긴장이 풀려서 그래요. 긴장이.
復讐だもの。同じ破壊する。
빨리빨리 잡아줘야죠.
黙っ静かにして。
여러분 뭐 초콜릿 이벤트 벌써 다 진행하셨나요? 예장 풀돌 끼신 분이 벌써 나오던데? 그 포인트 예장 풀돌 끼신 분이 벌써 나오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どれにしようかな。
사 일차 때부터 돌리라고 했는데 벌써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古きルーン。醜悪だな。参拝の時うるさい。私を悪魔と。
배경음이 좀 시, 신기하네.
その通りよ。原始の地獄に帰りなさい。究極女神ビーム。
모니터가 화면이 약간 밑에 쪽이 나갔어요. 라이트가 나갔어요. 녹화할 때는 전혀 상관없이 잘 보이는데
どれにしようかな。
제가 볼 때는 라이트가 하나 꺼졌거든요.
女 神でいいかしら。
오래돼서 그런 건지 몰라도
参拝の時よ、アリのように並びなさい。
이걸 고쳐야 되나 새 걸 사야 되나 되게 고민 중이에요.
これが 本当の始まりは極小。
고치는 값이 새 거 값이 나올 것 같아서
広がりは無限。すべて我が心臓に収まります。
이게 아마 한성?
デジニッシュグラピエーサー。
한성일 거예요. 한성.
大丈夫、大丈夫だ。なんとか。
何か踏んでしまったかな。
국내 제품으로 샀거든요. 원래 엘지 거 썼는데 그게 망가졌어. 액정이 완전히 깨져갖고. 그래서 한국 거 국내 걸로 싼 걸로 에이에스도 되고 좋은 걸로 사자 해갖고 이거 샀는데 이게 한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정도 되니까 그냥 맛이 가네요. 이런 걸 주네. 그냥 포인트 획득량 증가되네. 이거라도 껴야 되나? 이렇게 하고 초콜릿 주고 해갖고 끝내도록 할게요.
甘い予感がするってやつっしょこれ。
자, 초콜릿을 받는다.
うん、行ってこい。
제발 청밥, 청밥, 청밥. 아, 하필
これはシミュレーター内部で仮想演算した我がカジノに、そしてそれが、いいえ、歓迎しましょう。
청밥은 청밥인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좀 그런.
かつての絢爛ラスベガスのそれとは 異なりますが、
얘는 완전 부유하다. 완전 시설 좋은데?
かりそめとはいえ、ここは私のカジノです。
피아노 저기 가서 치고 싶다. 아, 완전 좋다 저거.
来客は、
이거 근데 선택 잘못하면 배드엔딩 나온다면서요. 어, 그래서 신기하, 신기했는데.
いいえ、み、むしろ、マスター。そう、正真正銘の V、それとも、か、いいえ、私のカードは常 に真剣勝負となりますので、カードは、またのき、そうですね。
성우도 카와스미 아야코네.
私も、予想、
어, 삼 차 재림 모습이에요?
余暇をくつろぎに来たあなたには、この姿でお出迎えする。
괜찮은데?
ああ、そうだ。せっかくです。マスター。まずは、つ、大丈夫。
스토리가 제법 긴데?
正しく英霊の身であるからには、こう、気分と、傘、日傘、体に鎧の重さなく、この手には、悪くないものです。
どうでしょう。清掃の王として召喚された私は、シミュレーター。か、こうして、穏や、あえて贅沢を口にするならば、幼子の遊ぶ声が、この耳に届くことがあるなら、そう言ってくださるあなたでよかった。さて、では、あまり引き止めすぎてもいけません。
근데 그게 아니라 성우가 말할 때는 조용히 해주는 게 예의예요. <laughs> 유명한 성우가 뭔가 연기를 하고 있을 때 거기에 껴들어서 얘기를 하는 거는 엄청난 비매너 행위. <laughs> 말을 못하겠어.
今日が何の日であるのか、私も知っています。私のために時間を割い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マスター。もちろん、私、
오,
いいえ。こうして普段とは変わった霊気ですので、私のバニーとはウサギです。このように愛らしさを主体に考えてみたのです。では、そうですね。この際です。サイ、アルトリア・ルーラー。
저 어제 멜트릴리스 할 때 해피엔딩으로 끝난 거 맞죠? 그 선택을 그걸 잘 한 거 맞죠? 잘못하면은 멜트릴리스한테 녹여, 녹여지는 거죠? 정신 차리고 해야겠네. 네. 이렇게 오늘도 하루 갔고요. 좀 몰아서 하려고 해요. 사 일차 때 달걀 캐면서 그때부터 몰아서 하려고 하고, 여러분들도 그냥 분주하게 천천히 진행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분주하게 하는 것보다. 성전석 육백 개 딱 됐네요. 아, 고, 고맙다. 능내사제님이 성정석에 천백 개가 있어. <laughs> 운빨 게임이라서 천백 개가 있어도 육백 개에 전혀 부럽지가 않아. 먼저 잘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요. 성정편은 칠백오십 몇 개가 있던데. 능내사제님. 아. <laughs> 성정편이 칠백오십 몇 개가 있고 돌은 천백 개가 있어. 나도 그렇게 돼야죠. 열심히 해갖고. 아, 나 참. 저보, 저보다 또 이제 이제 모으시는 분도 있어요. 예. 스-, 닌텐도 스위치한테 폭, 폭사를 당한 건지 지른 건지 모르겠는데 이제 막 진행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다들 힘내서 성정석 모으시길 바래요. 네.
아, 저는 계속 아끼면서 생활을 하다가 이, 이번 월급 날 때 좀 한숨 놓을 것 같아요. 제가 모으는 걸 잘하거든요. 실제 돈 모으는 것도 잘하고 이렇게 성정성 모으는 것도 잘하고 주얼 모으는 것도 잘해요. 지금 다른 게임에서는 현금같이 삼백만 원 값어치 이상 되는 돌을 모았거든요. 그렇게 하는 거를 왠지 잘, 나는 그런 거 꾸준히 모으는 거에 재, 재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직접 막 이렇게 지르는 주식이나 코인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걸 딱 쓰-, 이렇게 해갖고 계속 모으고 있는 거를 잘하는 것 같아요. 존, 존버하는 거. 어. 그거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일이나 뭐 이런 거에도 도움이 많이 된다면은 그런 걸 해보고 싶은데 주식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존버가 되겠죠? 네, 그런 걸 잘하는 것 같아요. 저는 참는 거, 인내심. 음. 그래서 그거랑 관련된 뭔가 직장이나 뭐 그런 게 발견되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이번에 수익이 나올 수 있었던 게 블로그가 날 먹여 살렸어. 블로그 건당 오천 원이 나를 먹여 살리고 있어요 지금. 아, 음. 한 달에 썼는데 돈이 구만 칠천 얼마에다가 저거 뭐 결제당 월 결제비 뭐 삼만 원 사만 원 뭐 하면은 딱 십만 원 쓴 거거든요. 한 달에. 열심히 저축했죠. 아, 또, 또 모아야지 돈을. 아휴, 월 초인데, 월 초 이월, 이월인데 열심히 모아야죠. 그런 생각하면서 지, 지내고 있다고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네, 그렇게 지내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돈 모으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정, 종료를 하고, 어, 썰풀이를 또 이제 슬슬 또 새로 알아봐야겠네요. 이렇게 종료하는 거는 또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이렇게 보낸다 해도 내일도 똑같이 이렇게 보내면은 좀 그러니까, 음, 준비를 좀 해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거, 이번 영상은 저거 포스팅할 때, 홍보 기사 포스팅할 때 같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말을 별로 못해갖고 좀 그렇네요. 또 이벤트가 이렇게 진행한다는 건 확실히 보여줬으니까 여러분들도 재밌게 게임 즐기시기 바라면서, 네, 잘 지내갔으면, 지나갔으면, 진행됐으면 좋겠어요. 네. 내일 봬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